움직이는 전하가 있으면 그 움직이는 전하 주위에 자기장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근데 전하의 움직임이 전류죠. 그렇기 때문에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 있게 되면 그 도선 주위에 자기장 만들어집니다. 그림에서와 같이 두 개의 직선 부분과 반원으로 이루어진 도선에 전류 I가 흐르고 있을 경우에 반원의 중심을 C라고 한다면 이 C라는 점에 전류가 흐르고 있는 도선 전체에 의한 자기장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동영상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전류 I가 흐르고 있는 직선 도선으로부터 연장한 선상의 한 점은 자기장 구할 필요도 없이 영입니다. 근데 이 C라는 점은 반원 양쪽에 있는 직선 도선으로부터 연장한 선상의 한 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원 좌우에 있는 직선 도선들에 의한 C점의 자기장 구할 필요도 없습니다. 결국은 뭐만 구하면 되냐면 반지름이 R인 반원 도선의 시계 방향으로 흐르고 있는 전류에 의한 C점의 자기장만 구해주면 됩니다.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 있다면 도선의 어느 부분을 선택한다 하더라도 움직이는 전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전류가 흐르고 있는 도선 전체에 의한 특정한 한 점에서의 자기장을 구하기 위해서는 도선을 이렇게 나눠야 됩니다. 이렇게 나눈 다음에 각 부분들에 의한 자기장을 구해서 싹 다 더해버리면 전체에 의한 자기장을 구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나눈 것 중에 한 부분 선택하겠습니다. 노란색 부분을 선택했다고 하겠습니다. 노란색 부분에 대한 미소 길이 벡터 디에스라는 벡터로 표기하겠습니다. 근데 이 디에스라는 벡터의 방향을 어떤 방향으로 정하냐면 전류가 흐르는 방향으로 정합니다. 직선 도선 같은 경우에는 직선 도선상의 어떤 부분을 선택한다 하더라도 전류가 흐르는 방향은 변하지 않죠. 그렇지만 곡선 도선에 전류가 흐르고 있다면 곡선 도선상의 어떤 부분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전류가 흐르는 방향은 변합니다. 그래서 곡선 도선상의 특정한 부분을 선택했다면 그 부분의 전류의 방향은 접선 방향입니다. 그러면 선택한 노란색 부분에 대해서 전류는 어떤 방향일 거냐면 전류가 반원 도선상의 시계 방향으로 흐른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접선 방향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에스라는 벡터의 방향, 전류가 흐르는 방향과 똑같이 이 방향. 그 다음에 선택한 노란색 부분으로부터 자기장을 정하고 싶은 시점까지 위치 벡터 이렇게 되게 될 겁니다. 검은색 화살표로 표시한 이 화살표의 길이가 노란색 부분으로부터 시점까지 거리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위치 벡터와 방향은 똑같지만 크기가 일인 위치에 대한 단위 벡터를 이렇게 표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 부분만 생각한다면 노란색 부분만에 의한 자기장은 전체 중에 일부분에 의한 자기장일 거라서 디비라는 자기장 벡터로 표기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디비라는 자기장 벡터는 어떻게 되냐면 사파이분의 뮤제로, 그 다음에 노란색 부분으로부터 자기장을 정하고 싶은 점까지의 거리 제곱분의 일, 그리고 전류, 그리고 미소 길이 벡터와 위치에 대한 단위 벡터의 벡터 곱에서 결정됩니다. 전류 스칼라형이죠. 그리고 이 R 스칼라형입니다. 노란색 부분에 흐르는 전류에 의한 C점의 자기장 방향은 무엇에 의해서 결정되냐면 이 벡터 곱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그래서 노란색 부분에 흐르는 전류에 의한 C점에 만들어지는 자기장 방향을 정하기 위해서 미소 길이 벡터와 위치에 대한 단위 벡터의 벡터 곱을 했을 때 나오는 벡터의 방향 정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소 길이 벡터의 방향 이 방향, 그리고 단위 벡터의 방향 이 방향입니다. 오른손을 폅니다. 오른손을 펴서 내 손가락이 DS 방향을 향하도록 놓고 손바닥은 어떻게 되도록 하냐면 단위 벡터 방향을 향하도록 이렇게 놓습니다. 그런 다음에 오른손의 엄지손가락을 제외한 나머지 네 손가락을 감쌌을 때 엄지손가락이 향하는 방향이 이 벡터 곱했을 때 나오는 벡터의 방향입니다. 이 화면에 대해서 수직하게 들어가는 방향입니다. 이 녀석이 방향이 정해졌습니다. 이 말은 뭘 뜻하냐면 노란색 부분에 흐르는 전류에 의한 C점의 자기장 방향이 정해졌다는 뜻입니다. 화면에 대해서 수직하게 들어가는 방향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한 전류 방향은 접선 방향 이 방향입니다. 그리고 위치 벡터 이렇게 되겠죠. 이 부분에 대해서 똑같이 이 규칙을 적용시켜 보게 되면 이 부분만에 의한 C점의 자기장 방향도 화면에 대해서 수직하게 들어가는 방향입니다. 반원상의 어떤 부분을 선택한다 하더라도 C점의 자기장 방향은 화면에 대해서 수직하게 들어가는 방향입니다. 전체에 의한 자기장은 나눈 각 부분들에 의한 자기장을 구해서 싹 다 더해버리면 된다고 했었는데 각 부분들에 의한 자기장 방향이 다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에 의한 자기장 방향도 화면에 대해서 수직하게 들어가는 방향이 되겠죠. 전체에 의한 C점의 자기장 방향이 정해졌습니다. 이제 자기장 크기만 정하면 됩니다. 그러면 디비라는 자기장 벡터의 크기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 보게 되면 미소 길이 벡터와 위치에 대한 단위 벡터의 벡터 곱의 크기가 있습니다. 그럼 이 크기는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단위 벡터의 크기 일이죠. 그래서 이렇게 바꿀 수 있고, 요 시타가 뭐냐면 요 디에스라는 벡터와 요 단위 벡터 사이 각입니다. 근데 지금 상황은 조금 특수한 경우입니다. 어떤 특수한 경우냐면 반원이라는 특수한 경우입니다.
전류 방향은 접선 방향인데 위치 벡터는 어떻게 되냐면 중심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이 각이 구십 도라는 걸 뜻합니다. 이 시타가 구십 도라는 걸 뜻합니다. 사인 구십 도 일 되죠. 그래서 이 녀석이 어떻게 바뀌냐면 이렇게 바뀝니다. 특수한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 녀석을 디에스로 바꾸겠습니다. 그 다음에 노란색 부분으로부터 자기장을 정하고 싶은 시점까지 거리가 반지름 대문자 R에 해당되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디에스가 바로 이 길이입니다. 이 길이. 그러면 이 각이 디시타라면 디에스라는 길이가 반지름 곱하기 디시타 이렇게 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 대문자를 하나 없애버리겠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반원인 도선의 전류가 시계 방향으로 흐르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여기까지 각에 대해서 적분만 하면 끝납니다. 적분하겠습니다. 이렇게 반원상이 어떤 부분을 선택한다 하더라도 시점까지 거리는 반지름은 똑같죠. 그리고 어떤 부분을 선택한다 하더라도 전류 크기 다 똑같습니다. 적분 기호 바깥으로 빼내겠습니다. 이렇게 이걸 적분하게 되면 파이가 되게 되거든요. 이렇게 없애버리겠습니다. 반지름이 R인 반원 도선의 전류가 시계 방향으로 흐르고 있는데 그 중심에서 자기장의 크기는 사 알분의 뮤제로 I고 화면에 대해서 수직하게 들어가는 방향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렇습니다. 반지름이 R인 원호가 있는데 원호의 중심에서 자기장 크기가 어떻게 되냐면 사 파이 알분의 뮤제로 I에다가 요 시타 곱해버리면 됩니다. 근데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요 시타가 라디안으로 했을 때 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원이라면 요 시타가 파이가 되게 되죠. 그 다음에 이런 원이라면 요 시타 이 파이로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 이런 경우, 아, 오. 이런 경우 각이 구십 도죠. 이런 경우에는 중심에서 자기장 구할 때는 이분의 파이 해버리면 됩니다. 그리고 전류가 흐르는 방향이 만약에 시계 방향이라면 중심에서 자기장 방향은 화면에 대해서 수직하게 들어가는 방향입니다.